해가 뜨기 전에 일단 당겨 방아쇠. 눈 뜨고 보면 가득해 피로 쓰인 바닥에.
탄도 계산.
너가 실망한 만큼 나도 실망했으니 갈대라 예쁜 말 말로 죽일 수 있는 건 너뿐만이 아니야.
타깃 고정. 함정 투성이군요. 시작합니다.
또 오르네 또 수면 위 애도 담배 뭐 모르고 또 몰려드는 파리 때 뭐 어떡해 보이는 게 전부인데 눈 가리고 아웅은 답이 없네.
지금이에요.
한 줌 단위 마치 그래 주도하지. 근데 한 줌 단위 하기 바빠 소꿉놀이 유치하기 저기 없지 그래.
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시작합니다.
한 줌 단위 마치 근데 날 노래 왜 망해 한 줌 단위 버티는데 소꿉놀이 아름답기 저기 없지 그래.
준비.
서로 주신 피스 우리끼린 때론 서로 다른 애견 느낌이 그 비대해진 자별에 넣을 거면 쓸 필요도 없잖아 촌스러운 가면.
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. 화력 제압을 계속합니다. 얌전히 항복하세요.
별을 빌미로 갈라치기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.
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.
근데 이런 말까지 갈라치기 가끔은 그리워 8월이.
목표를 다시 조준합니다.
또 오르네 또 수면 위 애도 담배 뭐 모르고 또 몰려드는 파리 때 뭐 어떡해 보이는 게 전부인데 눈 가리고 아웅밖에 답이 없네.
이 총알이 종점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
한 줌 단위 마치 그래 주도하지. 근데 한 줌 단위 하기 바빠 소꿉놀이 유치하기 저기 없지 그래.
얌전히 항복하세요.
한 줌 단위 마치 근데 잠깐이 왜 망해 한 줌 단위 버티는데 소꿉놀이 아름답기 저기 없지 그래.
함정 투성이군요.
한 줌 단위 마치 그래. 한 줌 단위 지금들 아직 꽤 거치 그래. 한 줌 단위 아름답지.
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.
또 오르네 또 수면 위 애견담배 뭐 모르고 또 몰려드는 파리 때 번다 그래 보이는지도 않았지.
얌전히 항복하세요. 주력 제한 해제.
다리 잡은 길이 없네.
최고 화력.
한 줌 단위 마치 그래. 한 줌 단위 한 지금들 버티는데 소꿉놀이 아름답기 짝이 없지 그래.
무장해제 준비. 탄도 계산 중.
리선족들이 몰려와 소손을 올려 미친 듯이 흔들어.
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. 도망치지 마세요.
오늘 할 것도 없는데 창법 한판 할까.
지금이에요. 일격 필살. 그것이 저격수의 신조입니다. 지금이에요.
매일매일 누워대기 바쁨에.